네, 안녕하십니까. 지주 지배구조 담당하고 있는 최남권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대선 공약에 대한 미리 보기 그리고 분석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자본시장 공약 관련해가지고 양 후보의 공약을 일단은 이제 최근에 토론에서 나왔던 얘기들 종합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비교를 해봤고요. 어, 보시면은 이재명 후보는 전반적인 내용이 좀 더 포괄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요. 어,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포인트를 잡아서 각론 쪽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단 기업 지배구조와 관련된 이야기, 자본시장 투명성에 대한 <clears throat> 이야기, 물적 분할, 개인 투자자 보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주식 세제나 공매도 제도와 관련된 어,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중에서 더 중요한 포인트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기업 지배구조 관련해 가지고는 어, 저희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작년 말서부터 소액주주 권리 강화 운동을 저희 유안타 증권에서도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어, 특히나도 최근에 기울어진 운동장에 대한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 물적 분할에 대한 이야기들 나오면서 이 소액주주들의 목소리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죠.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이재명 후보의 바로 이런 부분들은 좀 핵심을 좀 짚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이사의 신의성실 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상법 제삼백팔십이 조의 삼 항. 우리나라 주식회사의 이사는 회사에 충실한다라고 정확하게 법에 명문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게 회사에게만 충실한다라고 되어 있다 보니까 주주에게 피해를 입히는 행위에 대해서는 사실 소를 통해서도 어, 쉽게 문제 제기를 하기가 어, 뭐 그렇게 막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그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한 것처럼 회사와 주주를 위해서라고 이 문구 수정, 수정을 해주게 되면 이사가 결국 뭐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할 텐데 그 중에서도 너무 빤히 보이는 어, 이런 소액주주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소를 통해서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본적인 전제가 깔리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소액주주의 권리가 많이 좋아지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 이런 그 주요 지주사들의 할인율이 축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소액주주의 다수결 원칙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이 소액주주의 다수결 원칙은 우리나라 상법에도 이미 도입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계시는 감사위원 선임할 때 삼 퍼센트 룰이 적용되는 게 바로 이 소액주주의 다수결 원칙이 적용이 된 그런 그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우리나라의 상법은 이런 제도를 지금은 감사 선임이나 감사위원회 후보 선임에만 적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주요한, 어, 뭐 자회사하고의 모회사의 뭐 합병이라든지 분할이라든지, 어, 그런 소액주주의 권리를, 어, 침해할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에 대해서는 이런 소액주주의 다수결 원칙을 적용하겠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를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실제로 갖고 있는 보통주에 대한 의결권 가치가 현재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그만큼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지만, 어, 이런 그 제도 변화를 통해서 의결권에 대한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 이제 그걸 토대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특히 그 물적 분할, 아, 정말 올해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서부터 시작해서 세아베스틸에서 뭐 최근에는 음, 엘에스 일렉트릭까지 지금 계속 주주들을 힘들게 하는 이런 물적 분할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이런 대선 후보들도 그런 문제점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제 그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어, 요 안건에 대해서는 이 후보랑 윤 후보가 이제 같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공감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을 내놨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린 기업 지배구조 개선이라는 본질적인 문제와 달리 이 물적 분할의 경우에는 실제로 개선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일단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물적 분할 반대 주주에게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아예 물적 분할을 좀 어렵게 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만약에 자회사가 상장을 한다면 기존 주주에 대해서 공모주를 우선 배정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자회사가 상장한다면 이거 똑같죠. 여기에 모회사 주주에게 신주 인수권을 부여하겠다. 자, 투자자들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 이 공모주 우선 배정하고 신주 인수권 배정의 차이는 뭐냐라고 하면은, 이 공모주 우선 배정은 물론 우리가 그 공모할 때 신주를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생기지만 이걸 양도를 못해요. 내가 만약에 이 권리를 쓰지 않으면 실제로 그 권리는 소멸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이 신주 인수권 같은 경우에는 양도가 가능하다. 대가를 받고 양도가 가능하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사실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더 좋죠. 신주 인수권 부여가 좀 더 좋은 내용인데, 어쨌든 어, 공모주 우선 배정만 돼도 투자자들의 불만은 상당 부분 누그러질 수 있겠다라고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신주인수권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똑같죠. 요 내용은 똑같은데 어, 여기에 보시는 이 주식 매청구권이나 아니면은 이 공모주 우선 배정은 윤석열 후보 내용은 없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이 주식 매청구권에 대해서는 이게 필요하지 않다라고 보는 이유가 우리나라의 물적 분할의 역사는 상당히 오래됐고요. 어, 최근 삼 년만 하더라도 약 백삼십 개 기업이 물적 분할하는데 통계를 한번 내봤어요. 그래서 백삼십 개 기업이 물적 분할하고 나서 어, 주가가 어땠는지를 내보니까 뭐 얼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과 좀 다르요. 물적 분할은 무조건 주가 빠진다고 생각하는데 삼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해가지고 대부분의 한 삼, 사분의 삼 정도의 기업들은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 나머지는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물론 이, 이런 어떤 요인들에게는 뭐 업황이나 여러 가지 뭐 산업적 환경이 각자 다르기 때문에 뭐 그런 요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현상 하나는 바로 물적 분할하고 나서 아이피오를 한 경우에 주가가 일반적으로 하락을 하더라. 그러니까 결국 어, 더블 디스카운트라는 게 뭐 실체가 있네 없네 뭐 여러 가지 시장에서는 그 디베이트 있지만, 근데 실제로는 좀 이-, 있어요. 이 더블 디스카운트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어차피 그 투자라는 우리가 갖고 있는 어, 돈은 한정적인데 그 같은 투자 포인트로 두 개 종목을 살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지주사가 사업회사보다 valuation이 좀 낮거든요. multiple 기준으로 보면. 그래서 이런 아이피오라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러니까 물적 분할을 막는 거는 지나치다. 물론 주식 매청권 부여한다는 게 막는 건 아니겠지만, 이게 아무래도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만큼 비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도입이 되면 물적 분할 숫자가 현저하게 줄겠죠. 그래서 아, 이것까지는 굳이 막지는 말고 어, 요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권리를 제삼자에게 주지는 말자는 거죠. 공모주 투자자가 그걸 왜 다 가져가냐. 그러, 그, 그 사람들은 무위험으로 진입을 하는 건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모회사의 위험 부담을 안고 투자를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모주 우선 배정이나 신주 인수권 부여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디스카운트 해소할 수 있다라고 예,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그 실제로 이런 제도가 개편이 되면 좀 좋아질 수 있겠다. 이미 물적 분할했거나 물적 분할할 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어, 자회사에 대한 신주 인수권을 부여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열린 마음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어, 대략 요 정도의 기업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개인 투자자 보호와 관련된 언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관련해서는 두 가지. 하나는 어, 대주주만 프리미엄을 독식하는 이런 상황을 바꾸자.
이게 그 우리나라에서 좀 유독이래요. 우리나라의 어, 대주주 경영권에 대한 프리미엄이 굉장히 높아요. 글로벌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게 왜 그러냐면 영국이나 이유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거래가 있을 경우에 소수주주에 대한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있습니다. 그럼 프리미엄 받고 소수주주 팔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의 경우에는 판례를 통해서 엠 앤 에이 거래 시에 주주보호 장치를 갖춘 이사회 선관주의 의무를 부여한다. 이 얘기는 이게 법적으로 우리가 의무공개 매수를 할 필요는 없지만 실제로 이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소에 대한, 소송에 대한 직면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미국 기업들은 엠 앤 에이 거래가 있으면 그런 프리미엄에 맞춰가지고 실제로 공개 매수를 진행하죠. 그러니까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리자드를 인수했었을 때 어, 그날 바로 당일 매수가에 맞춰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실질적인 그런 제도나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반대로 우리나라 같은 게 어떨까요? 경영권 프리미엄 엄청 높죠. 경영권 프리미엄 높으면, 자 보세요. 이 기업에 대한 가치를 요만큼 해서 이 주식을 사오는데 이거를 한 요 정도의 가치를 주고 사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그 인수자 입장에서는 본전을 당연히 챙겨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주주들의 가치를 이만큼 혹은 요만큼 이하로만 인정을 해줄 거다. 요만큼은 어떤 형태로도 빼먹을 거다. 그게 일감 몰아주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의도적으로 좀 회사의 비용을 막 좀 많이 쓴다든지 해서 회계적으로도 좀 보수적으로 잡는다든지 해서 이 회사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 떨어뜨린 다음에 합병을 통해서 이 회사를 먹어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소액주주를 그 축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이 대주주에게는 있기 때문에 그 이렇게 대주주만 프리미엄을 독식하게 되면 그만큼 더 소수 주주 입장에서는 본인이 갖고 있는 권리를 뺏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두 후보 다 예, 이런 경우에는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실제로 도입해서 적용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만 사실 다 된다고 해도 물적 분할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개인 투자자 보호 관련된 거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근본적인 법 개정이 동반된다면 그만큼 한국 주식의 디스카운트는 해소하는 예, 그런 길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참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기에는 내용은 없지만 실제로 내부자 거래 같은 것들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겠다는 건데, 뭐 최근에도 보시면은 이제 내부자 거래 때문에 혹은 횡령 이런 이슈 때문에 어, 주주들이 고통을 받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처벌을 강화를 해서 어, 실제 그런 부-, 그런 어떤 모티브를 아예 없애보겠다라는 그 이야기를 어, 양 후보가 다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해 보면 어, 지난번 그 십구 대 대선 때는 아무래도 좀 어젠다가 저쪽이었던 것 같아요. 그 공정거래, 공정거래위원회가 당시에 좀 힘도 되게 셌었고, 김상조 위원장 이제 오면서 뭐 일감 몰아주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순환출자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많은 힘을 기울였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진전을 이뤄내기도 했었는데, 이번 정권은 되게 재밌게 또 이 상법 중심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상법은 결국은 소액주주의 권리랑 바로 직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는 공정거래법보다 상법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런 어떤 상법 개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유의미하다. 그리고 이 그 방송을 듣는 분들도 정말 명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게 아무도 찾지 않는 권리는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하나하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소액주주로서 어, 적극적으로 이런 부분을 어필하자. 그래서 뭐 유튜브에 댓글도 열심히 달아주시고 기사에 댓글도 열심히 달아주시고, 혹시 뭐 에스엔에스를 하신다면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이런 어떤 소액주주의 권리를 찾기 위한 부분들을 정말 많이 예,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선거 전에. 그래서 최대한 많은 약속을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는 실제로 법 개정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우리가 지금 움직여야 된다. 이번이 아니면 제가 봤을 땐 기회가 없어요. 영원히 그러면 코스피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항상 이 등 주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한 시각으로 바라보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 정도로 일단 저는 그 이십 대 대선 미리 보기 어, 요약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그 듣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그 유튜브에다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레이더 유안타 티레이더 투자 타이밍은 티레이더 티레이더. 유.